달걀, 건강을 위한 완전식품으로 많은 사람이 즐겨 먹죠. 하지만 달걀을 날것으로 먹는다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B군의 일종인 비오틴이 풍부해 피부와 머리카락, 손발톱 건강에 좋습니다. 그런데 달걀 흰자에 있는 아비딘이라는 당단백질이 문제입니다. 아비딘은 비오틴에 달라붙어 체내 흡수를 막는데 익히면 사라지지만 날달걀로 먹으면 몸속에 쌓여 비오틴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심하면 탈모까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 또한 날달걀은 반숙 달걀보다 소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국립축산과학원에 따르면 날달걀은 소화에 약 두 시간 삼십 분, 반숙 달걀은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살모넬라균에 감염될 위험도 있습니다. 달걀 껍데기에 살모넬라균이 있어 날달걀을 바로 깨서 먹으면 식중독에 걸릴 수 있죠. 따라서 달걀은 반드시 앞뒤로 충분히 익혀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달걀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냉장고 문 쪽보다 안쪽 깊숙이 보관해야 온도 변화가 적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무조건 날로 먹는 건 금물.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반숙 혹은 완숙으로 드세요.